자, 반갑습니다. 사 주차 오엑스 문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임대료 보조 정책과 선분양 정책은 공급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다. 맞는 지문이에요. 그래서 선분양 그리고 임대료 보조는요, 공급 증가시킨다. 요거 중요한 포인트로 잡아두셔야 됩니다. 제가 공급 증가시키는 두 가지 요인, 선분양, 임대료 보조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 번입니다. 임대주택의 임대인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는 것은 임차인의 주거지 선택의 자유가 보장한다는 장점이 있다라고 나왔는데, 이것은 임대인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임대, 보조, 보조해야 되죠? 임차인에게 보조금을 지급해야 되죠. 임대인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면요, 임대인이 가지고 있는 해당 건물에 가야 되기 때문에 주거의 자유가 선택이 안 되고요. 임차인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면요, 임차인이 원하는 곳에, 회사 가까운 곳에, 내가 살기 편한 곳에 갈 수 있어서 선택의 자유가 보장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틀린 지문입니다. 삼 번 토지의 가, 공, 토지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영인 경우 부동산 조세 부과 시 토지 소유자가 전부 부담하게 된다. 맞는 지문이에요. 잠깐만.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영이다. 이걸 먼저 해석하셔야 돼요. 영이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완전 비탄력적이다라는 뜻이겠죠. 완전 비탄력적이란 말은 이 조세를 부과했었을 때 누가 다 부담한다고요? 공급자가 부담한다고요. 그게 누군데요? 토지 소유자니까. 맞는 지문, 틀린 지문? 맞는 지문이 되겠죠. 제가 늘 말씀드리죠. 조세 부과 딱 뜨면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수요가 비탄력적일수록 수요자가 많이 부담하고, 공급이 비탄력적일수록 누가? 공급자가 많이 부담한다. 여기서는 지금 완전 비탄력적이니까 공급자가 완전 다 부담하는 거고, 이 공급자는요, 토지 소유자가 되겠네요. 됐죠? 삼 번까지 해드렸습니다. 사 번 포트폴리오 구성 자산수를 무한히 늘리면 딱 떴어요. 자, 무한히 늘렸대요. 그러면 줄일 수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줄일 수 있는 게 체계, 비체계 뭐예요? 체계적 위험이에요? 비체계적 위험이에요? 비체계적 위험이 되겠죠. 그래서 구성자산수를 무한히 늘리면 비체계적 위험을 영까지 줄일 수 있다, 없다? 있다. 맞는 지문이네요. 오 번 동일한 위험에 대해서 보수적 투자자는 공격적 투자자보다 더 낮은 수익률을 요구하게 된다라고 나왔는데, 제가 아까 수업에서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번지점프를 여러분이랑 저랑 하게 하러 가요. 그러면 저는 공격적 투자자니까 만 원만 받아도 뛰어내릴 거고, 여러분들은 보수적 투자자니까 만 원 받고는 내 목숨 못 건다는 거죠. 그쵸? 얼마 받아야 돼요? 십만 원, 백만 원 받아야 뛰어내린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의 동일한 위험은 뭐예요? 번지점프. 보수 투자는 뭐예요? 여러분들. 공격적 투자자는 뭐예요? 저. 그쵸? 그러면 보수 투자자가 더 높은 수익률 달라고 얘기하겠죠. 틀린 지문이죠. 그래서 동일한 수익, 동일한 위험 딱 나오면 아, 번지점프 생각하시고, 누가 보수적? 수강생들이 보수적. 누가 공격적? 제가 보수적. 저는 얼마? 만 원만 받아도 뛰어내릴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얼마? 십만 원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틀린 지문이라는 거예요. 육 번 경기 변동, 이자율 상승, 인플레이션, 코로나 이런 것들은 뭐예요? 체계적 위험이죠. 내가 통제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맞죠? 체계적 위험이다. 맞는 지문이네요. 됐어요. 칠 번 투자자들의 위험에 대한 태도는 무차별 곡선으로 나타나며, 오케이, 아래로 볼록한 우상향의 형태로 갖는 것은 투자자가 위험 혐오적이라는 결론을 갖는다. 뜻한다. 맞는 지문이죠. 음. 그래서 요거 맞는 지문인데 보수 투자, 보수 투자자는요, 낮은 위험, 낮은 수익. 공격적 투자자는요, 뭐요? 높은 위험, 높은 수익을 요구한다는 거죠. 즉 위험 혐오적 태도에서도 보수이냐 공격이냐 나뉘는 거고요. 보수 투자자는요, 기울기가 급하고 공격적 투자자는요, 기울기가 완만하겠네요. 여기까지 정리하셔야 무차별 곡선에 대한 정리가 완벽하게 끝나는 겁니다. 자, 구 번. 매월 말 오십만 원씩 십 년간 들어올 것이라고 여기까지 자르셔야 돼요. 이거 연금의 현가, 연금의 내가, 일시불의 현가, 일시불의 내가 구하는 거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자르세요. 그리고 뒤에 뭐가 나와 있는지 보세요. 현재 가치 계산한다며. 현재 가치 계산한다며. 그러면 뒤에부터 틀렸잖아. 이거 연금의 현가 계수로 활용해야지. 현재 가치를 구하는데 무슨 내가 계수를 쓰고 앉아 있어요. 그래서 틀린 거예요. 그런데 이 연금이 왜 맞는지 맞춰볼게요. 매월 말 오십만 원씩 붙는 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연금이라 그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늘 그 얘기를 하세요. 교수님, 문제를 보면 헷갈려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자꾸 지문을 잘라서 연습하는, 잘라서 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한, 한눈에 보이잖아. 이 지문들이. 그러면 매월 말 오십만 원씩 넣는 게 뭐예요? 연금이잖아. 적금 붙는 거잖아. 근데 그거를 언제로, 현재 가치로 내가 계산하고 싶대요. 근데 미래 계수를 사용해요? 아니잖아. 연금의 현가 계수를 당연히 써야 되겠지. 그래서 팔 번 지문은 틀린 지문입니다. 아시겠죠? 연금의 현가 계수 써야 되는 겁니다.
구 번 연금의 내가 계수와 감채 기금 계수는 역수관계이다. 역수관계 화폐의 시간가치에서 삼 종, 그쵸? 승수법과 수익률법에서 칠 종 중에 화폐의 시간가치 삼 종 중에 하나죠. 연금의 내가 계수 역수는 뭐요? 감채 기금 계수. 연내 감기 요거 했죠? 일 년 내에 감기 한번 걸린다. 연현의 역수는 뭐? 저당 상수. 일 현의 역수는 뭐? 일 내가 되겠죠. 일일끼리 뭉친 일과 일끼리 역수관계인 거고, 연내 감기, 연현 저상 뭐 역수관계 물어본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저당상수의 역수는 연금의 현가계수고요. 연금의 현가계수는 잔금과 잔금 비율에서 계산 문제로 나올 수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십 번 영업현금 흐름의 절차는 제가 학개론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영업현금 흐름의 절차는 가능총소득, 공실 및 불량부채, 기타소득, 유효총소득, 영업소득세, 순영업소득, 부채서비스액, 세전현금수지, 영업경비, 세후현금수지이다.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어디가 틀렸어요? 영업, 영업 두 개가 나오는데 영업경비가 먼저 나와야지. 경비를 빼고 나니 너가 가진 소득에 대해서 소득세를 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 하나만 쓰고 가죠. 가볍게 쓸게요. 가능총소득, 공실 불량부채 빼고 기타 소득 더해서 뭐가 나와요? 유효총소득 나오죠. 유효총소득에서 뭐 빼는데요? 영업 경비 빼면 순영업소득 나오고, 순영업소득에서 부채 서비스액 빼면 뭐가 나와요? 세전이 나오고, 빼기 영업소득세를 하면요, 마지막 뭐? 세후 현금 수지가 나온다는 거. 요거 꼭 좀 잘 기억해 주세요. 이거 알면 세네 문제 맞출 수 있는데. 아시겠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십일 번입니다. 부채 감당률은 영업소득을 부채 서비스액으로 나눈 값이다 라고 나왔어요. 만약에 저랑 함께 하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여기서 나누면서 이거를 부채 감당률이라고 쓰셔야 되겠죠. 맞아요? 부채 감당률. 요거 디씨알이라고 얘기하죠. 음. 그래서 부채 감당률은 뭐요? 순영업소득을 부채 서비스액으로 나눈 값이다. 맞는 지문이네요. 아시겠죠? 요 빨간색만 나누는 거야. 어, 그거 잘 정리하시라고 색깔 구분해드린 거예요. 십이 번입니다. 매각 현금 흐름의 절차는 매매순미 세자세. 그거만 보면 되죠. 매도가액, 매도 경비 빼고 나면요, 순 매도가액에서 못 갚은 거에 대한 저당 잔금 빼고 나면 세전 지분 복귀액. 세전, 즉, 즉 세금을 제하기 전에 내 돈으로 얼마 돌아왔느냐. 그쵸? 그럼 이제 이득세 뺍시다. 세금 뺍시다. 너 이 집 팔아서 돈 얼마 벌었니? 그거에 대한 세금 빼고 나면요. 마지막 세후 지분 복귀액 순이다. 맞는 질문이죠. 그쵸? 우리가 받는 수수료는 매도 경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맞는 질문이고요. 마지막 십삼 번. 재산세, 종합토지세, 유지관리비, 화재보험료는 영업경비 포함 항목이다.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교수님 왜 틀렸어요? 라고 얘기한다면 함정이 있죠. 종합토지세가 아니라 종합부동산세 해야 되겠죠. 종합토지세는 우리나라에서 폐지되고 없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영업경비 포함 항목 잘 구분하시고요. 여기에다가 전기료, 수도료, 광고비 같은 것들도 영업경비에 포함되는 항목이니까요. 순영소득 구하라 그랬을 때 영업경비 포함 항목을 잘 구분해서 정리하실 필요가 있겠어요. 그래서 오엑스 문제, 열세 문제 다 풀어보았고요. 오엑스 문제에서도 지문, 기출 내용들 충실히 담아뒀으니까요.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 수험 공부하시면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